네, 바로 이전 영상에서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유성동대구 부산 노선 개통 예정이라는 이야기 언급했죠. 자세한 이야기는 링크를 타고 가서 영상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대전시 부산시 간 버스 또 다른 노선이 나중에 운행 예정입니다. 해운대 고속이 8월 1일부터 대전복합 양산 해운대 노선을 운행할 예정입니다. 우등 3차례 예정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양산 해운대에서도 버스 타고 대전으로 갈 수 있게 됐죠. 물론 철도역이 각각에 다 있긴 한데 해운대는 경부선 열차 제대로 이용하려면 다른 경부고속선 역까지 따로 가거나 물금역의 경우는 KTX가 얼마 없고 어쩔 때는 버스를 타고 울산역까지 따로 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그 두 지역은 충청권 노선들이 굉장히 부실하거나 없었습니다. 특히 2024년 1분기를 마지막으로 대전복합 동대구 노선마저도 없어지면서 대전발 영남 대도시 노선 계보가 끊어지는 일도 벌어지면서 그야말로 철도 의존성이 세지기도 했고요. 운행 횟수는 얼마 안 되지만 양산이나 해운대에서 대전 가실 분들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대전복합에 오랜만에 돌아오는 부산광역시 방향이면서 최초로 생기는 양산시 노선 되겠습니다. 2023년을 마지막으로 대전복합 부산 노선이 없어졌는데 약 2년 만의 일입니다. 또 해운대고속은 얼마 전에 대전복합 마산창원 노선을 타 운수사로부터 인수하면서 대전에 최초로 진출했죠. 사실 해운대 고속으로서는 예전만 해도 영남권 단거리 위주로만 담당하고 있었는데 중장거리나 다른 지역 개척을 조금씩 하고 있었던 터라 다른 노선망을 늘리는 게 아닐까 싶은 부분도 있습니다. 남원에서 인천공항으로 가는 버스가 증편될지에 대한 여부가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전북도에 따르면 오는 8월 초를 목표로 남원 인천공항 간 버스를 기존보다 2회 더 늘려서 운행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4일부터 금호고속에 의해 인천공항 남원 구례 순천 광양 동광양 노선을 운행하고 있는데 이 계통이 하루 한 차례만 운행하고 있어서 시민들이 출국 전 몇 시간 동안 공항에서 대기해야 하거나 임실이나 전주까지 가서 공항버스를 타고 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공항버스 노선 신설이 수익성 문제 때문에 쉽지 않은데 2018년 3월부터 2020년 4월까지 4차례 운행됐던 남원 인천공항 가는 적자 규모가 매년 3억 6,800만 원에 달했습니다. 이번에는 항공 이야기를 좀 해봐야 하겠습니다. 중국의 국유기업인 COMAC, 중국 상용항공기 유한책임공사죠. 약 100인승급 C909, 170인승급 C919 등이 설계되고 제작됐는데 지난 2일 중국 네이멍구 자치구 호호하오터 바이타 공항에서 몽골 울란바토르 칭기스칸 공항으로 가는 항공편을 통해 처음으로 국제선을 운항했습니다. 그동안 미국 연방항공청과 유럽 항공안전청이 승인하지 않아서 국내선만 다녔는데 최근 유럽 사무총장은 3에서 6년 안에 해당 비행기들이 승인받기 쉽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업계에서는 2028년에 중국산 비행기가 유럽 승인 받을 수도 있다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서 술렁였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 향후 20년간 총 150대 비행기가 더 필요할 것으로 전망됐는데 중국이 아프리카 시장을 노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여기서 C919 기종의 비중이 66%가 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보잉이나 에어버스와 같은 서방제 항공기보다 가격이 저렴한 걸로 알려졌는데 에어버스 A320이 1억 1,100만 달러, 보잉 737-8이 1억 2,100만 달러인데 C919는 1억 달러로 나타났고 국가적인 지원까지 더한다면 더 싼 가격에 항공기 판매나 임대도 가능할 것으로 업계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승용차나 상용차 시장에도 중국산이 진출하면서 이름을 알렸죠. 버스만 봐도 비아디나 CRRC, 중통, 하이거, 스카이웰, 골든드래곤, 포통, 킹롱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렇게 좋은 소리를 듣지는 못하고 있어요. 종합적으로 가격은 저렴한데 딱 저렴한 만큼 질이 나오는 것 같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운전하기가 좀 버거웠다는 이야기도 들려오는 모양입니다. 지난해 기준 상업항공기 시장 규모 세계 4위로 알려졌지만 사실은 내수를 통해서 그 세력이 키워졌고요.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게 바로 항공기이기 때문에 품질도 당연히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우선은 앞으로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김천에서부터 성주, 합천, 진주, 고성, 통영, 거제까지 잇는 것으로 계획되고 있는 남부 내륙선이 지난달 24일 정부 추경에서 예산이 많이 삭감됐습니다. 당초 1189억 원이었는데 688억 원까지 줄었고 정부에서는 2030년 완공에는 차질이 없을 것이라고 했지만 지역사회에서는 우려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성주 구간의 경우 군에서 건립비를 전액 부담해야 하게 됐는데 초기 추산된 군비 부담금은 147억 원이었지만 물가 상승을 반영하면 최대 300억 원까지 증가할 수도 있어 보이고 성주군 입장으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앞서 남부 내륙선은 낮은 공사비 때문에 과정부터가 부실해지면서 감사원에서는 발주 금액 현실화가 되지 않아 사회 간접자본 사업 유찰이 반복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대한건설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공사비 300억 원 이상 기술형 입찰 공공공사 35건 가운데 23건이 유찰됐습니다. 한국건설산업연구원에서는 예타 과정에서 대개 사업성을 높이려고 공사비를 낮게 산정하고 있는데 이렇게 수주하면 적자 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남부 내륙선이 진주 방향의 지름길 역할이자 통영이나 거제와 같은 철도가 없는 지역에 철도 서비스를 새로 공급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노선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서울 기준으로 진주 방향을 살펴만 봐도 버스에 비해서 KTX가 그렇게 빠르진 않고 횟수는 적죠. 버스 아니면 이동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역 접근성에 논란도 있긴 한데 설마 스케줄 지연으로 연결되어서 공급에도 차질이 생기는 건 아닌지 좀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인천대전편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대본부터 완성하고 며칠 내로 영상 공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오겠습니다.